아, 피곤해.
간 때문이야. 간 덕분이야.
간, 간, 덕분, 덕분.
건강한 간 덕분. 우리 모두 간 덕분. 즐거운 건 형 덕분, 광고는 둘이 덕분. 건강한 간 덕분. 건강한 간 덕분. 간 덕분이야. 간 덕분이야. Yo baby. 건강한
간 기능 장애에 의한 피로.
간이 건강해야 간 루사.
피로가 풀리죠. 건강
아버지, 피로가 뭐예요?
형, 피로가 뭐야? 셋째야, 피로가 뭐지?
아버지, 피로가 뭐예요?
형, 피로가 뭐야? 셋째야, 피로가 뭐지?
아버지, 피로가 뭐예요?
형, 피로가 뭐야? 셋째야.
간 기능 장애에 의한 피로.
간이 건강해야
피로가 풀리죠. 하루에 세 알. 간 건강 우루사로 챙깁시다.
루사.
안녕하세요. 크크크 부장 이승엽입니다.
한치 두치 세치 네치 뿌꾸빵 뿌꾸빵 한치 두치 세치 네치 뿌꾸뿌꾸빵빵. 달리는 두치 손 내밀면 잡을 수 있고 어려울 때 웃어주는 내 친구 두치. 나도 나도 작은 키라고 놀리면 난 정말 싫어. 키는 작지만 깊은 생각 큰 꿈이 있어. 나도 나도 날마다 자라는 키만큼 날마다 꿈도 자란다. 멋진 내 친구 두치와 귀여운 뿌꾸.
아, 맞다. 아, 여러분, 어, 못생긴 얼굴 보느라 수고 많으셨고요. 어, 우리가 야심차게 준비한 썸앤썸 공연 재밌게 봐주시길 바랍니다. 네, 그럼 시작합니다.